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주님의 선물 사랑과 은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감사와 찬양드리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행복한 아침의 문을 엽니다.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고고싱! 주님 안에 있다네. 심영주. 세상에는 기쁨, 감사, 행복, 사랑, 자유 등 순간의 감정이 있다네. 세상에는 아픔, 고통, 시험, 환난, 근심, 걱정, 두려움, 질투, 원망, 미움 등 순간의 감정이 있다네. 세상에는 희노애락, 기쁨과 노여움, 슬픔과 즐거움, 순간의 감정이 있다네. 사탄이 주는 순간의 감정들은 영원하지 못하고 사람들은 폭풍 속의 배처럼 이리저리 흔들린다네. 주님 말씀하셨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 안에는 희노애락 중 희락, 기쁨과 즐거움만 있다네. 주님 안에만 참 기쁨, 참 자유, 참 사랑, 참 행복, 참 감사, 영원하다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오늘의 아침 묵상. 이른 새벽 찬 공기가 어둠과 함께 내 몸을 감쌉니다. 어두운 세상을 바라보며 빛으로 오신 주님을 묵상합니다. 세상 속에 살며 인생의 풍파 속에서 이리 흔들 저리 흔들 흔들리며 살아왔던 내 모습을 봅니다. 인간이기에 세상의 풍파 속에 두려워하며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걱정, 근심, 염려, 불안, 두려움, 가난, 질병 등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아담의 범죄로 시작되어 고통 속에 살아왔습니다. 인간이면 피할 수 없는 죄의 대가의 길이었습니다. 그것을 해결해 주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아담의 죄부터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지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의 값은 사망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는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약속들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는 걱정, 근심, 염려, 불안, 두려움, 가난, 질병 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쩔쩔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길, 아버지께로 가는 길을 예수님을 통해서 갈 수 있습니다. 영생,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 것, 진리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구원이 있습니다. 진리를 알면 진리가 우리의 갈 길을 알려주기 때문에 자유롭게 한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 진리이신 예수님을 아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믿어 더 이상 사탄에게 속지 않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도 질병으로 하루하루 사는 게 죽음의 고통보다 못하지 않을 정도로 힘들지만 제 영에서는 나섰고 제 육에 내려오는 시간을 기다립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대로 꿈꾸게 하시고 성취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기쁨과 감사로 너무 행복한 매일의 삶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나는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음으로 외쳐보는 이 새벽 너무 감사해서 가슴이 뭉클 저리고 아파 가슴이 웁니다. 주님 안에만 참 기쁨, 참 자유, 참 사랑, 참 행복, 참 감사 영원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약속 이루시고 부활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드리며 십자가의 모든 약속과 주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면서 주님 안에서 참 기쁨, 참 자유, 참 사랑, 참 행복, 참 감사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